아, 씨발, 욕심 안 내고 심었으면 됐는데 이것도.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까보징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업 끝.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 확인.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거긴 못 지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작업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지겠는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기꺼이 이동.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갑니다. 목표 설정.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목표 설정.
부속 건물 완성.
갑니다. 기꺼이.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송이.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기꺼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시겠습니까? 안전띠 채우세요. 수송 중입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갑니다.
목표 위치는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갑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기꺼이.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동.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설정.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목표 위치는 알겠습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예. 뭐랄까요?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뭐랄까요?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완료. 네, 갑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갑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전진 앞으로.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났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목표 위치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안전띠 꽉 매라고 친구들. 알겠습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주 잘 들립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수송 중입니다.
갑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뭐랄까요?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말씀하십시오,
목표 설정.
부족합니다.
사령부.
뭐랄까요? 예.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뭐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붙어볼까요, 송이?
호우, 그 정도쯤이야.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예. 준비 끝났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예, 대장님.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예, 대장님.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성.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본부 지시 바랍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좌표를 보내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본부 지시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목표 설정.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끝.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송 중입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안전띠 채우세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끝.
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문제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안전띠 채우세요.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무선 교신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무선 교신기 가동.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작업 끝.
통신 개시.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거긴 못 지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뭔가 있어요.
수신 완료.
목표 위치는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부속 건물 완성.
무선 교신기
설정.
작전 준비 완료.
가동.
문제 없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가동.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못 지겠는데요. 뭔가 있어요. 준비 완료. 작업 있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작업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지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위치는
예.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업그레이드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알겠습니다. 끝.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예.
목표 위치는 본부 지시 바랍니다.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부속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주 잘 들립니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확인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확인 완료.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주십시오.
수신 완료.
네, 갑니다. 예.
문제 없습니다.
확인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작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목표 위치는 입가이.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명령을
시작합니다.
무선 교신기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수신
가동.
내려주십시오.
중입니다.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말씀하시죠, 대장.
목표 설정.
예, 반갑습니다.
마누라 본부.
사령관.
갑니다.
본부 지시 바랍니다.
이동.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뭐랄까요? 계획 있으십니까?
무선 교신기 가동.
시작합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본부.
입가이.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
갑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안전띠 채우세요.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